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볼 거냐면요, 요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쓸만해진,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꽤나 좋은 캐릭터였고 초보분들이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접근성 좋은 리더 딸이었던 그런 캐릭터. 하지만 이제는 레얼 그걸에서 정말 활약을 할 것 같은 오한마 장인 로난을 가지고 왔습니다. 로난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무소과금 분들이 접근성 좋은 유니버설형 리더로 쓰시면 굉장히 좋은 캐릭터였는데 이번에는 유니폼에 버퍼까지 딸려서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티어 쓰리 로난과 새로운 유니폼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티엠브이아이피 이십님의 로난 티어 쓰리 스펙이고요. 에너지 운용 오만 팔천, 거기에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입니다. 영웅 장비는 이십오 강 풀강의 우루는 뭐 다채롭게 맞춰져 있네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나 헐크힘 세트 효과 십 단계 적용 중이고요. 아티팩트는 없는 상태고 특수장비는 짭분을 하나 줬습니다. 솔직히 분노를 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얘는 뭐 저 보나 마나일 것 같아서 그래도 딜은 봐야 되니까 짭분을 준 상태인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한테 준다면 뭐 극레어 분들에게는 통차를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뭐 대충 뭐 굴러다니는 오벨리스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유니폼 변경점을 확인하게 되면 유니버설 타입 팀원만 회피 무시 슈퍼빌런 진영에 주는 피해량 사십 퍼센트 상승, 영웅 진영에 주는 일반 피해량 사십 퍼센트 상승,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 유니폼에다가 아예 버프형이 딸려져 있는 모습이고 회피 무시가 붙어 있는데 유니버설 타입 전용이라는 게 조금 많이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근데 요새는 또 마블 퓨처 파이트가 유니버설 메타기 때문에 꽤나 쓸모가 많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거기다 스킬 같은 경우에 뭐 리더가 좀 뻥이 됐으면 좋겠는데 리더는 그대로인 거 거의 뭐 그대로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요. 유니버설 타입 팀원에게 모든 일반 공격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모습입니다. 그 외적으로 크게, 어, 예, 엄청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로난 티어 쓰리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스킬 어, 휘잉휘잉 둘러주고 이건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예, 별거 없고요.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스킬 쿵 찍어주고 꽝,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인데 안 쓸 것 같고요. 자, 다음 삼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삼 번 스킬 자체 버프의 회복에 어, 돔 형식에 깔아주는 스킬인데 요거 직행 되나요? 예, 직행 되는 것 같죠? 예, 이렇게 깔아주는 스킬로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사 번 스킬 돌려주면서 피해 면역에 공룡포의 자체 버프 이런 식으로 깔아주는데 이게 직행은 안 됩니다. 직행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공중에서 빔 쏠 때 이러고 나서 캔슬을 하면은 후속타가 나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스킬 무적의 자체 버프 이런 식으로 해서 도명하고 찍어주는 모습이고 그 이후에 후속타가 나가주는 모습인데 이게 지금 직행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 번 스킬의 대가를 맞춰주는 그런 메커니즘을 사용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ultimate 스킬도 한번 봐야겠죠. ultimate 스킬 어, 이런 식으로 오한마의 힘을 모아서 꽝 이런 식으로 찍어주는 모습이고, 후속타가 좀 긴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펙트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외적으로 뭐 달라진 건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메커니즘, 막 붕붕붕 차징해서 돌리는 그런 메커니즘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대갑 스킬도, 예, 대갑 메커니즘도 가능한 그런 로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저는 일반적으로는 사 번 하고 공중에 쏘고 삼 캔 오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오 번의 대감을 맞춰주는 그런 메커니즘을 사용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ultimate 사용한다 그러면 사, 공중 뛰고 삼 캔, 오 캔, ultimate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로난 갖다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일단 자체 버프에 자체 리더를 갖고 있는 캐릭터라서 조금은 기대를 하는데 짜뿐을 들어서 조금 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메커니즘 자체가 사 번, 오 번, 이 번을 써주는 모습, 삼 번 써주는 게 조금 불편하죠. 그래도 사 번에 공룡포가 있으니까 사 번 써주는 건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회피 무시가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은근 회피가 많이 뜹니다. 예, 그게 조금 많이 아쉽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렇게 회피가 많이 뜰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요. 자, 그럼 ultimate 스킬 박아주면서 한번 밀어주나요? 짜뿐 든 것 치고는 파견 임무가 그렇게 엄청나게 나쁘다? 이렇게 보긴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애매한 그 정도의 수준? 분노를 들었으면 이거보다 좀 빠르긴 하겠죠. 그래도 이 분대만 끊어준다 그러면 파견 임무가 아예 불가능한 캐릭터는 아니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 분 십일 초, 약간 이 분을 넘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인데 ultimate을 또 쓰나요? 예, 두 번 쓰는 걸로 봤을 때는, 예, 분노로 되면 분명히 빨리 깰 수 있겠지만 이 분 삼 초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찌됐거나 딜러로서는 불합격. 하지만 리더 버퍼로 사용하기에는 꽤나 괜찮은 그런 파견 임무 능력을 보여주는 로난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래도 셔틀은 할 수 있겠다.
자, 한번 너 레전드 모드 레전드 이십사 단계 로난 티어 쓰리 갖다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요번에 그냥 자체 리더 자체 버프를 갖고 왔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 로테 얼마나 박아줄지. 음... 좀 이게 맞나 싶은데요. 그래도 자체 리더의 자체 버프까지 갖고 왔는데, 자, ultimate skill까지 박아주면, 아, 그래도 일 장판은 보죠. 예, 일 장판까지 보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짝뿐이니까 뭐 큰 기대는 안 하긴 했습니다. 근데 사 번 스킬 자체가 너무 이제 delay cancel이다 보니까 시원하게 데미지를 뽑아주는 그런 메커니즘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 갖다가 뭐 월드 보스를 돈다? 아니면 진짜 피브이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격동 또는 그냥 대갑 특장 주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는 바고요. 저는 짝분을 왜 줬냐면 그냥 파견 임무 능력도 한번 보고 싶어서 그렇게 준 것 뿐이지, 데미지로 봤을 때는 대갑이 좀 더 좋을 겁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레얼 유저분들, 어떻게 보면 피브이에 진심이신 분들은 아마 로난한테 통차를 주거나 아니면 통차를 안 주고 그냥 오벨리스크 주고 치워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 메커니즘 자체가 헬라랑 비슷합니다. 티어 쓰리 몰빵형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티어 쓰리 몰빵형이 헬라만큼 대단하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util성을 바라보고 키우는 거지, 이 캐릭터를 뭐 데미지 딜러 아니면 정말 뭐 메타 필수캐 이렇게 보기는 살짝 좀 애매하지 않을까. 필수캐까지는 뭐 맞다라고 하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면 레얼에 필요한 버퍼형이기 때문이죠. 근데 그거 치고는 예, 능력 자체가 필수급? 이렇게 보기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 그래도 레얼에서 쓰시는 분들 쓰시겠죠. 그래서 이 캐릭터를 딜러로 보기에는 조금 많이 무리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딜러로 보는 거는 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어찌됐건 리더 다리에서 이제 버퍼가 붙어 있는 거고 레어를 겨냥해서 버프형 util성을 준 그런 유니폼이다 보니까 로난을 키우는 거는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어찌됐건 리더 다리, 버퍼 다리는 되기 때문에 안 키우는 건 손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캐릭터를 뭐 딜러로 쓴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것에 쓴다든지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섀도우랜드에서 공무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그 정도까지 투자할 가치가 그렇게 많은 게 있냐라고 얘기하시면 이 캐릭터는 유니폼이 본체니까 가급적이면 유니폼을 사시면은 분명 계정에 도움이 될 것 같긴 하네요. 능력은 없는데 일단 병풍은 되잖아. 자, 오늘은 드디어 존재감이 떡상한 로난 티어 쓰리 리뷰 한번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번 유니폼이 꽤나 괜찮고 굉장히 좋은 util성을 갖고 맞습니다. 하지만 로난 자체가 지금 메타에 끼기 힘들고 어차피 티어 쓰리이기 때문에 어차피 극명한 메타, 뭐 로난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뭐 그런 거는 아니긴 해요. 이, 게임, 이 캐릭터가 없다고 해서 게임 자체를 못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뭐 레얼 그거를 위주로 이제 딜러를 키우는 것만큼 극레얼이 중요해진 만큼 로난이 거의 뭐 필수적으로 강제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뭐 그건 어디까지나 정말 마블 퓨처 파이트를 굉장히 딥하게, 어떻게 보면 정말 하드하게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유니폼, 이런 캐릭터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라이트한 신 유저분들이라면 그냥 리더 다리, 버퍼 다리로만 생각하시고 그냥 가지고 노시는 정도, 그리고 유틸을 받아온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유니폼 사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저는 무조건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은 하는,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로난을 가급적이면은 키워두시고, 그리고 유니폼을 사시면은 적어도 다음에 뭐 본인이 나중에 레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월드보스 레전드에서 조금 더 높은 단계를 갈 때 조금 편하게 갈 수 있는 유틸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설마 로난한테 디특장 주는 사람 없지?
I'm caught in your whisper. There's nothing that I could.